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어제 보석으로 석방이 됐습니다. 많은 그 재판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깝게 느꼈습니다. 우선 수사할 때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BBK 사건을 재조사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BBK 사건이라는 것은 이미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났기 때문에 그건 재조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돌아선 것이 그럼 다스 소유는 누구의 것이냐, 그거로 수사를 시작을 했어요. 다스라는 것은 이명박 전 대통령 형님이 세운 현대자동차의 시트 납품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면 물론 이명박 대통령이 현대그룹에 있을 때 자기 형이 그 회사를 설립하고 현대자동차의 협력업체 되는 과정에서 도움을 줬겠죠. 도움을 주면서 자기 형이 먹고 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줬겠죠. 그런데 그 다스라는 회사가 현대자동차에 시트 납품을 하면서 제법 커졌어요. 제법 커지고 나니까 물론 형님이라는 분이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이명박 대통령이 정치할 때 뒤에서 좀 도와주지 않았겠습니까? 도와줬겠죠. 그 과정에서 다스 소유권이 문제가 됐는데 형님이나 이명박 대통령 두 분은 그 다스 소유권에 대해서 전혀 다툼이 없었고 서로 문제가 되지도 않았어요. 자기 형님 소유라는 거죠. 그런데 굳이 그 형님이 법정에서뿐만 아니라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 회사는 내 회사다, 내 동생 회사가 아니다, 그래 수없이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과 법원에서 증거가 흘러넘친다, 이명박 회사하고 다스의 자금을 삼백팔십육억인가 횡령했다, 이런 식으로 유죄를 선고를 했습니다. 또 하나 주요한 쟁점이 다스 미국 소송 관련해서, 그게 BBK 사건이죠. 미국 소송 관련해서 백사십억인가 손해배상을 김경중의 회사에 청구한 게 있었는데 그것을 삼성으로부터 소송 비용을 대납받았다, 이런 식으로 또 덮어 씌워가지고 이건희 사면도 삼성으로부터 뇌물받은 대가다, 말하자면 자기 소송 봐주는 대가로 사면도 해줬다, 이렇게 엮어가지고 뇌물죄로 또 넣었습니다. 우선 다스의 소유권이 누구냐? 그 개인 회사입니다. 가족회사고 개인 회사인데 형이 끝까지 자기 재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거는 형님 소유다. 굳이 뭐 이야기한다면 형님이 회사 운영할 때 또 협력업체 될 때 자기가 현대에 있었기 때문에 도와줬을 수가 있었겠죠. 근데 거기에서 끝나야지. 그 회사 경영 또는 뭐 문제점에 대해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 회사 사장이 이명박 대통령한테 보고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이명박의 회사다, 이런 식으로 덮어 씌워서 횡령죄를 또 물었어요. 그것도 참나 어이없는 수사였고 재판이었다. 난 그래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두 번째, 이건희 사면 대가로 삼성으로부터 소송비 대납을 받았다. 그걸 자세히 보면 이건희 사면 문제는 이천팔 년도 십일월 말경인가 제가 그 당시에 원내대표도 하면서 대한체육회 산하에 대한태권도협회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대한태권도협회장 자격으로 기자들하고 그날 저녁에 식사를 하면서 아마 연합뉴스에 김범영 기자가 있는 자리에서 다른 기자들 다 있었죠. 이건희 회장을 사면하는 것이 옳겠다. 아이오씨 위원이 대한민국에 한 사람도 없는데 동계올림픽을 유치하려면 이건희 회장이 활동을 하게 해야 된다. 팔팔 올림픽이나 이천이 년도 월드컵은 현대그룹에서 유치를 총대를 메고 했기 때문에 동계올림픽은 삼성이 총대를 메고 했으면 좋겠다. 네, 그렇게 해서 대통령한테 사면 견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한 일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난 뒤에 연합뉴스의 김범영 기자가 기사로 써도 좋겠느냐? 근데 기사로 쓰라고 했습니다. 아마 연합뉴스 기사가 있을 겁니다. 제가 대한태권도협회 협회장 자격으로 이건희 회장 사면 요구한다고 그 기사가 나가자 바로 뒤이어서 경기단체들이 줄줄이 사면 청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사면 요청을 했고, 또 정부에서도 삼성으로 하여금 동계올림픽 유치에 적극 협력해달라는 그런 의미로 이건희 회장을 사면을 한 것으로 나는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삼성이 전 세계 삼성 지사를 통해서 올림픽 유치운동을 했죠. 그래서 동계올림픽이 유치가 된 겁니다. 그 대가로 지급했다는 이명박 대통령 BBK 관련 소송 비용은 워싱턴에 가면 김석환 변호사라고 삼성의 반덤핑 문제, 삼성의 대외 법률 문제, 특히 미국 법률 문제를 대리하는 변호사님이 계십니다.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변호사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한국인으로서 유명한 국제 변호사죠. 재작년 시월에 내가 미국 북핵 관련으로 워싱턴을 방문했을 때 이 김석환 변호사님하고 내가 식사를 점심시간에 한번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분 말이 자기는 BBK 관련 소송 대리를 해주면서 이명박 대통령으로부터 한 푼 받은 일도 없고 삼성으로부터도 별도로 돈 받은 일이 없다. 기존에 삼성 관련 소송을 하고 있는 그 비용밖에 없고 별개로 소송 비용을 내 받은 일이 없다. 그 이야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말하자면 대한민국 대통령이 억울한 일을 당했으니 자기가 무상으로 소송을 해준 것에 불과하다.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했어요. 그래서 그 사건 때문에 국내에 참 들어올 수도 없다. 그런 말을 김석환 변호사님이 하시더라고요. 말하자면 억지로 삼성으로부터 뇌물받았다고 엮어낸 사건이 바로 그 사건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재판이 진행되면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뇌물 사건이 될 수도 없고 돈이 오고 간 게 없어요. 또 이건희 사면 대가가 아니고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하라고 사면해 준 겁니다. 실제로 이건희 회장의 노력으로 평창 동계올림픽이 유치가 됐습니다. 다스는 일반 공모한 주식회사가 아니고 가족회사입니다. 그리고 자기 형이 또 자기 친척하고 주식을 다 갖고 있고 이명박 대통령 주식이 한 주도 없어요. 그런데도 이명박 대통령 회사라고 덮어씌운 이런 판결은 이번 고등법원 재판에서는 정리가 돼야 된다. 명명백백하게 정리가 되는 것이 옳겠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사법권이 독립되고 법관이 독립되고 재판이 독립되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기대합니다.